엘리 제사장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말썽꾸러기들이었어요. 한나는 어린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 옆에 떼어놓고는 걱정이 많았지요. 아, 못된 두 애들이 우리 사무엘을 괴롭히는 건 아닐까. 밤마다 홀로 엄마를 찾으면서 울고 있으면 어떡하지? 하나님, 사무엘을 잘 지켜주세요. 하지만 한나의 걱정과는 달리 사무엘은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을 도와 부지런히 일을 하면서 아주 잘 지내고 있었어요.
허허, 아, 그 녀석 참 어리지만 아주 영특하구나. 하나님의 성전을 돌보는 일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다니. 우리 아들들보다 훨씬 훌륭해.
엘리 제사장은 성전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려주면서 사무엘을 사랑해 주었어요.
엘리 제사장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희생하시는 거지요? 성전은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다시 살 수 있게 준비하도록 주신 거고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으로 인도하셨는지 모두 알게 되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잠을 자던 사무엘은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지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무슨 일을 시키려고 부르는 줄 알고 벌떡 일어나서 뛰어갔어요.
저 부르셨어요?
아, 아니다, 사무엘. 아, 나는 부르지 않았으니 아, 얼른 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다시 돌아와 자리에 누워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음, 이상하다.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분명히 들었는데 제사장님이 부르지 않았다면 어, 도대체 누가 내 이름을 부른 거지?
분명 사무엘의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때 또다시 같은 음성이 들려왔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다시 엘리에게로 달려갔어요.
부르셨습니까?
엘리 제사장은 무슨 영문인지 몰라서 자리에서 일어나 앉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게야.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음, 사무엘, 아마 하나님께서 널 부르신 것 같구나. 가서 누웠다가 다시 그 음성이 들리면 이렇게 대답하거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거라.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소리를 듣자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잠자리에 누웠지만 좀처럼 잠이 오질 않았지요.
다시 그 음성이 들려올까?
오, 진짜 하나님의 음성일까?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려오는 게 아니겠어요. 사무엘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예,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많은 것을 말씀하셨어요. 장차 엘리 제사장 집에 일어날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지요. 하나님의 음성은 어머니의 음성처럼 부드럽고 다정한 음성이었어요.
<laughs> 내가 비록 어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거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게 들려주시는 이야기들을 잘 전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겠어. <laughs>
그 후 사무엘은 잠자리에서 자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겨 순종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시며 부드럽고 다정한 음성으로 찾아와 주시지요.